오늘은 GTA 멀티를 할 거예요.
만능아, 내가 미국 레시티 했으면 가능한 거 계속 해볼까?
와, 야, 잠깐만, 나 이거 소리 좀 줄이고 올게.
섰다.
와,
만능아, 내가 핑차 피트 보여줄까?
말브님 추천이요.
만능아, 한번 잠수 풀어봐. 내가 핑차 피트 보여줄게. 봐봐, 내가 핑차 피트 보여줄게.
야, 야, 잠깐만.
물에 빠지면 말해.
야, 야, 야!
물에 빠지면 말해. 빠졌어?
빠졌어.
핑차 피트.
어, 뭐야?
봤냐? 핑차 피트.
<laughs> 소리가, 잠깐만, 나 소리가
아, 미친, 만능아.
너무 비정상적으로 커.
저기 주변에 차가 없냐? 아, 차 찾았다.
줄여주고, 220, 됐어. 우와.
만능아,
으아.
만능아 봐봐. 내가 재능 보여줄까? 로켓!
공격하는 MP.
<laughs>
아,
로켓! 왜? 만능아 왜?
이번에 이벤트 하나에.
저 뭐라 그래? 아! 원상복구.
예. 돈 생기면 사야지. 거기 방송국 가셔서 방송 후기에 써주세요.
뭐를?
다가.
뭐를? 간다! NPC야.
문이 바로 닫히네. 야, 잠깐만. 차 있는 데다 좀 세워줘봐.
아, 왜?
나 차 세비게.
노노 카식이야. 경고 먹어.
아, 벌금 먹어?
경고 먹어. 카식이야.
야, 거리에 세워져 있는 거.
아, 그거? 존나 빠르네.
사람들 거 말고, 그냥 서 있는 차 있잖아. 아무 소유가 아닌.
아, 그냥 길거리에 버려져 있는 차? 그 차 이런 여기 많지? 아니야, 완벽한 드리프트?
와.
이 차 내 거야.
나 어떻게 내려?
엔터.
아닌데?
임페로너스 이거.
내리네.
만나 이거 타.
아, 나 딴 차 탈래.
만나 나랑 추격전 할래?
어?
나랑 추격전 할래?
추격전?
어.
내가 튈게.
내가 튈게.
아, 내가 튀어야지.
너가 튀어. 카트라이더 하지 말고, 씨.
<laughs> 안녕.
내 저 왜 이래. 지금 핀차피트. 만능아.
Come on, man. Come on.
알았어, 알았어. 만능아, 만능아, 만능아. 만능아, 만능아, 나 봐봐, 나 봐봐, 나 봐봐. 나 봐봐. 그쵸, 카트라이더 거기 있었나? 우리 여기에다가?
와! <laughs> 홈런! 홈런! 야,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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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튀어. 아, 잡아, 잡아. 튀어, 튀어. 튀어야 해.
핀차피트 간 걸려.
Come on, man. 나 잡아봐.
잡음.
어우. 아, 잘못했어요, 니마.
잡음.
오!
잡음.
잘못했어요.
이제 너가 차 바꾸고 나 잡아.
야, 차 퍼졌다.
어?
아니다, 아니다. 아, 아니, 기다려.
니가 나 잡으라고, 이씨.
나 이거 컨트롤 좀 연습하고.
카트라이더 하지 말고.
잡음? 아니. 야, 연기나, 나, 연기나, 연기나.
카트라이더 하지 마. 빨리 내려. 이거 날려보내고. 튀어. 이거 타, 이거.
캠핑카?
No no. 이거 오토바이 타, 오토바이, 오토바이, 이거. NRG.
아, 걸렸다.
왜, 아니. 니 내 차 탈래서 그래.
아, 그래?
똥똥똥똥똥. 됐다. 너니 뒤졌어.
어. 아, 아, 네! 야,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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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됐다.
잡아, 잡아!
어디 갔어?
어? 수완데 해변가로.
<laughs>
어, 뭐야, 이거? 낚임? 낚인 거임?
어. 나 잡아, 이 새끼가.
가자, 가자.
꺼져. 어디 길막이야, 자꾸. 됐다. 만능아, 나 잡아야지. 니가 나 잡아야지, 임마.
기다려.
임페리언스, 임페 폭주지 힘이 보여줄게. 빨리 마.
야, 기다려. 나 좀 나가고.
뒤로 나가, 뒤는 장식이야?
야, 이거 체력회복 어떻게 해?
못해.
못해?
어.
한번 뒤져야. 야, 가자.
아.
이거 어디야?
오케이. 나 잡으 용치. 인피 폭주지 힘을 보여준다. 만나, 지도 보고 쫓아와, 지도 보고. 안녕?
아, 지도에 있네.
안녕, 안녕, 안녕. 어디 가, 너?
그러게, 어디 가자.
덤벼, 덤벼, 덤벼. 전명만 덤벼, 전명만 덤벼. 덤벼, 이 새끼야. 만능아. 근데 왜 너가 튀냐?
나, 우후!
니 날라가냐?
유후! 아! 야, 나 피 존나 많이 깎였다고.
<laughs> 아.
야, 잠깐만, 야, 나 딸피야. 나 딸피야.
그러니까 내 옆에 타는, 만능아.
나 진심. 나 진심 딸피.
만능아.
어?
그러니까 내 옆에 타는 게 좋을 거야.
알겠어.
지키 누르라니까, 이씨.
아, 또 올렸어.
만능아, 너 어떻게, 차 어떻게 보이냐?
어?
차 어떻게 보여?
차? 잠깐만.
나 차 세려 비치했는데.
야, 마우스가 안 된다.
타?
와.
그럼 얘들한테 10일 가고 맞다이 떠볼까?
그래. 야, 가자. <laughs> 야, 맞다, 힘들어, 가자.
아, 그치.
우와. 우와.
만능아, 너 시청자 없지? 시청자 없지?
한 명.
한 명 누구?
맑은 눈.
아, 질레.
야, 택시는 또 어떻게 운영해?
뭐야?
감옥에서 탈출을 성공했대. 야, 시비 털러 가자. 나 5시에 나가야 돼.
왜?
나 탁구.
그건 언제 와?
6시 좀 남아서? 아니면 5시 좀 적어서. 와우! 야, 시비 털러 가자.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아!
아, 조선소. 조선소 개짱나.
봤냐? 차 세우는 거? 어?
야, 요즘에 시티레이서 하는 사람 많냐?
노노. 뿅, 뿅.
야, 우리 저 청소차 타자.
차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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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차.
덤프트럭. 어?
차차, 차차, 타키 발견.
택 발견?
25분 죽인, 35분 죽인다.
35원? 35원이 있어?
어.
걔 또 저게 있어?
그런가? 이쯤에서 버리면 되겠다.
이거 봐, 33만 저기 있다.
삥 뜯었습니다, 10만원. <laughs> 야. 야.
어?
야, 튀어, 야, 튀어, 야, 튀어.
왜?
안 튀어도 되겠다.
기차가 왜 여기 있어?
이보다 나보다 좀 돈이 많네, 니가.
왜?
니가 나보다 한 20만원 많아.
이거 어떻게 알아?
이 탭 누르면 보여.
왜 스코어인데?
그니까, 스코어가 돈이야. 야, 야, 시비 털어, 시비 털어, 시비 털어, 시비 털어, 시비 털어, 시비 털어, 시비 털어. 그래, 아.
아, 핑차피트, 씨발. NPC 운전 개 잘해.
NPC야?
어.
NPC네?
이렇게 핑차피트 걸었다. 튀어. 봤냐, 맞나? 핑차피트 이렇게 사라지는 거? 맞는가?
어?
NPC 딱으로 박는 거 봤냐?
응, 응.
핑차,
야, 야, 이제 유저들 하자, 유저.
날아라!
유저들 시비 털자. 잠수! 유후!
내 차 보티.
내 찬 잠수차.
오케이, 됐다. 봤냐, 맞는가? 어?
우리 찬 잠수차.
아, 잘못했다. 맞나? 왜 말해볼까, 이거?
내 말해봐. 니 몇 시까지 할 거?
난 반까지, 난 반까지 안 돼, 이거?
밤?
어. 가라! 비보이!
야, DJ!
맞다, 맞는가? 내가 레이스 그거, 질주 스킬 해줘. 봐봐. 질주 스킬. 맞는가?
응?
질주 북주족 스킬.
아, 맞아, 맞아.
뭐하지, 이제?
아, 나 탁구장 갔다 올게.
정상 꺼야겠네, 그러면.
아, 끄고 이따가 킬 거야.
그때 언제인지 모르고. 그때 서버 열렸을걸, 너 올 때쯤이면.
그냥 켜놓을까?
너는 그때쯤 서버 열려. 그럼 나 다른 서버 넘어갈 거야.
아, 그래?
응.
알겠어. 아, 그럼 이따
만능아, 마지막, 세정은,
오고 전화할게.
이거만,
뭐야? 오, 부메랑이다.
진짜 부메랑, 진짜 부메랑 해줘?
부메랑이다. 어.
아, 부메랑 이렇게 해야겠다, 부메랑. 부메랑. 나 돌아간다. 이제 마지막에 차 터지는 꼴 보자.
우리도 죽자.
비보, 예.
야, 야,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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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야! 씨발. 만능아.
어?
내 뒤에 너지. 기다려봐. 여기 와봐, 여기 와봐, 여기 와봐. 기다려봐.
어? 야, 차 있다.
아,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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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거의, 아니, 그 앞에 보고 있어봐, 앞에 보고 가만히 있어봐. 야!
아,
됐다, 잘 다 죽어.
씨발, 야. 아, 이거 하잖아. 하잖아.
튀어. 튀어.
나 어디야?
니 땅을 새로 스푼데.
야, 나 좀 살려줘.
<laughs> 맞는 개불쌍함.
어? 저기 스포츠카 버려져 있다.
가재.
가지고 해야지. 아, 나 그냥 10분에 갈래. 10분, 10분.
공항 사러 와.
어. 아까 전에 니 차 있다.
공항 사와, 공항 사.
야, 리무진이다.
공항 사오라니까.
야, 야, 내려, 내려, 내려. 오, 오, 씨발.
아!
오, 씨발. 타이밍 보소. 오, 씨발.
아니야?
씨발.
그럼 니 차 왜 날라감? 만능아.
어?
여기 니 차, 차 타, 임마.
아까 전에 내가 타려는 차가 니, 아, 계속 왜 F를 누르게 되냐. 아.
손가락이 얼마나, 손가락이 살쪄서.
야, 칭호도 살 수 있어?
어?
칭호도 살 수 있어?
싱어 뭐야?
앞에 그 닉네임 뜨는 거 있잖아. 닉네임 앞에.
이런 거?
어떻게 변경해?
잘. 저때도 유저 있다. 튀어.
유저셨어?
어. 아니, 관리 쳤어.
아, 관리자리셨.
내 풀 못 봤어. 내 풀 못 봤어.
어떻게? 야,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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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아, 왜 이래.
나 좀 이따 경찰 올 텐데. 나 아까 너 중에 별 하나 떴는데. 뿅! 만능아, 썼어. 최대한 낮추, 썼어, 단추기. 만능아, 썼어, 낮추기야. 아. 만능아, 급정거지지 않냐? 어?
돼지네.
뭐 할까? 어? 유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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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저다.
치워.
뭐라?
NPC잖아.
NPC 목타기 봐야지. 만능아, 너 뒤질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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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잘못했어, 잘못했어, 잘못했어. 잘못했어.
만능아, 일로 와봐, 와봐, 와봐.
나 죽음.
아니, 와봐. 그럼 공항 사러 와.
야, 잠만, 나 유저 먹다고.
어?
유저 먹 있어. 유저.
공항 사러 와봐.
이거 뭐지? 펫이 있네?
공항 사러 와봐. 골라슬래시 공항사.
아, 왜? 아, 왜?
공항 사러 오라니까.
갈 거. 일단 차 좀.
아니, 그냥 빨리 와.
와. 야, DJ들이다.
그냥 와, 빨리 공항 사. 내 비행기 타, 고기 비행기 탈 거야.
나의 리무진이다.
와봐, 와봐. 만나 와봐.
야, 이거 차 실을 수 있어?
와보라니까. 내려봐. 니가 아까 내 차를 카제이크해? 씨발놈이 뒤질려고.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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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미안해.
만능아, 어딜 도망가니? 만능아, 도망가면 안 되지.
미안하다고.
만능아, 도망가 나쁜 거요. 만능아, 내려와.
야, 잠깐만, 야, 벌금 뜯긴다, 벌금, 벌금, 벌금.
도망가면 내려.
야, 돈 뜯겼어.
내려. 그러니까.
만능아.
응?
너 F12 눌러봐.
왜?
앞에 아래 뭐 영어 막 뜨냐? 어?
잠깐만, 어?
F12 눌러봐.
F12?
어. 밑에 뭐 떠?
아니, 안 떠.
한번 눌러봐. 안 떠?
안 떠.
F12 누른 거 맞아?
어.
아니, 바탕화면 말고.
그니까.
운지. 만능아.
응?
넌 뒤졌어.
어디에 멈출까?
만능아.
어?
안녕?
뭐야?
만능아. 안 내려? 지발. 날갈기 당함. 만능아.
응?
슬래시 드카.
슬래시?
슬래시 드카.
디카?
드카, 드카. 왔어?
텔포가 안 되는데?
슬래시 드카라고, 드카. 아, 뭐야, 이 새끼는 또.
그니까, 드래곤 카지노.
그냥 드카, 드카.
안 돼.
저 한 판 하자는 거 나랑?
까칠남님 어서오세요. 추천, 저희 채널 눌러주세요. 텔포 되다는데 왜 이러지?
병신.
아, 전 CTR에서 재미없어요.
전과 2번. 아, 우리 동생.
뭐가?
아, 사람이 이거 뭔 소리길래. 은행도 있네. 아, 아, 탁구장 가야 되는데. 아, 참. 이거 어떻게 들어가?
어? 뭐가? 나 니 동생 왜 그러냐?
미쳤어? 친구길래.
니 동생 원래 미친 거 알았지만.
난 저 유저들을 따라가겠어. 아니요, 그냥 난리치는데. 야, 경치 어떻게 바꿔?
어?
그 닉네임.
슬래시 R.
슬래시 R?
니 지금 남쪽에 있냐?
응?
남쪽.
아니, 나 바다 한가운데 있는데?
응, 바다. 야, 저 중장비 탈 수 있어?
몰라?
20분에 가야지. 어디로 가지? 중장비 못하네.
깜짝아, 씨발.
나 갈게.
어.